에스파냐 왕실은 천사백구십이 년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에게 이십 퍼센트 세금을 받는 조건으로 아메리카 대륙을 휘젓고 다니는 콩키스타도르 정복자의 역할을 허가해준다. 원주민은 흑요석 칼이 무기의 전부였다. 원주민 십만 대군이 침입자의 백 내지 삼백 명 군대에게 절멸한다. 천오백이십일 년 에르난 코르테스가 아스텍 제국을, 천오백삼십삼 년 프란체스코 피사로가 잉카 제국을 멸망한다. 볼리비아 포토시 은광에서 엄청난 은을 캐간다. 세계 어디서나 사용되는 기축통화인 달러 대신 당시에는 은이 기축통화 역할을 한다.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카카오, 담배, 설탕, 토마토가, 동양에서는 차나 도자기가 무역의 중심이 된다. 조총은 포르투갈 상인들이 일본에 전파한 것이고 고구마, 감자, 호박, 고추는 아메리카 대륙에서 한국, 중국, 일본으로 전파된 것이다. 한국인의 밥상인 김치, 된장찌개는 모두 이들 수입품으로 가능해진다. 스페인, 포르투갈의 아메리카 대륙 진출은 이후 세계화의 단초가 된다. 은이 대대적으로 중국으로 유입되나 명나라의 해금 정책으로 바다 봉쇄 해안지대에서 부패와 밀수가 성행한다. 동아시아의 은산지인 일본의 은에 대한 수요도 증가한다. 아메리카 은이 대량으로 유럽으로 유입되자 은 가격이 폭락하고 물가가 치솟는다. 상업과 무역이 발달하고 농업 생산과 지대에 의존하던 자원경제, 봉건경제가 상업 자본주의로 변한다. 원양무역과 해상무역이 발달한 서구 경제가 동양을 앞서는 계기가 된다. 에스파냐 최전성기인 펠리페 이 세 제위 천오백오십육 년부터 천오백구십팔 년까지 사십이 년간 제노바 은행으로부터 전체 지디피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막대한 자금을 빚으로 충당한다. 사번이나 채무 불이행 디폴트를 선언한다. 빚은 쇠락의 길을 재촉해 유럽 초강대국의 지위를 네덜란드와 영국에 양도하게 된다. 스페인 정복자인 콩키스타도르는 잉카 제국, 아스텍 제국을 멸망한다. 이들 정복자들은 약탈을 하고 원주민을 징용해 농장과 광산을 운영한다. 스페인 왕은 이들 정복자들을 경계하고 이들은 수시로 반란한다. 스페인 왕이 부왕을 임명해 직접 통치를 한다.